안녕하세요. 변부장에게 물어봐 TV의 변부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떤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좀 생겨난 좀 특이한 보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이 보험의 이름이 임원배상 책임보험인데요. 예, 회사의 임원 있죠, 임원. 예, 이 사람들이 어떤 회사 업무를 수행하다가 어떤 손해배상 청구를 당했을 때, 이제 그걸 대비해서 드는 보험이거든요. 그래서 임원의 부당행위로 주주나 제3자, 타인이 그 임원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이 임원이 이제 부담하게 되는 경제적인 손실이겠죠. 그래서 손해배상금과 소송 비용 등 이런 걸 보상해주는 보험이 바로 임원배상 보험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부당행위란 임원으로서의 직무상, 직무 위반, 일하다가 누군가가 이제 뭐 이 사람이 어떤 일을 잘못했다라고 해서 뭐 고발 고소가 있겠죠. 태만, 과실, 누락, 허위 진술, 판단을 그르치한 진술을 했거나 또는 행했다는 주장에 근거해서 임원을 이제 임원에게 배상 청구를 소송을 한 거죠. 이제 물론 이렇게 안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뭐 범죄 행위를 했는데 이런 것들은 보험에서 해주지 않죠. 그리고 개인적인 뭐 회사 이익이 아니라 개인적 이득을 위해 가지고 어떤 위법을 한 경우, 예. 내부 정보, 회사 내부 정보를 위법하게 이용해서 이득을 취하는 거. 예를 들면 이번에 있었던 그 어디죠? 예. 양진호? 예. 이런 것들 보험에 들었다고 해도 이렇게 보상이 안 될 수 있겠네요. 임원이 회부 내부 정보를 위법하게 이용해가지고 이득을 취해서 발생한 손해배상. 이제 누가 예를 들면은 뭐 이 양이 회장을 고소를 했어요. 손해배상 책임 물었어요. 근데 이 보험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 예, 보상이 안 될 수 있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험은 뭐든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위법이라는 거는 어떤 의도를, 나쁜 의도를 가지고 한 거거든요. 예, 물론 꼭 의도가 아닌 것도 위법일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이 이제 하면서 범죄를 한 건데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실수로 이 임원이 회사 일을 하다가 실수로 했는데 당신 이거 이거 잘못했으니까 돈 물어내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보상이 되는 보험사고 요건 중에 우연한 사고 함은 사고가 피보험자 예측할 수 없는 원인에 의해 발생하는 것이어야 되고요. 고의에 의한 것이 아니고 예견치 않았는데 우연히 발생하고 통상적인 과정으로 기대할 수 없는 것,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나는 그런 뜻으로 한 게 아니었으나 어떤 통상적인 과정으로 했는데 기대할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온 거죠. 물론 저도 뭐 그런 실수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모든 사람이 다 그럴 수 있다고 해요. 그런데 그 위치가 임원이었다.
예, 이런 경우를 예를 들면 통상적으로 임원이라 하면 여기 있네요. 회장, 사장, 전무, 상무, 이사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 사람들이 들 수 있는 보험이고요. 보험기간은 1년 이내, 1년 단위로 재갱신됩니다. 그리고 납입 방법은 여러 가지 있는데 이건 회사마다 다를 수 있어요. 이건 어떤 이제 경제부 기자가 이제 쓴 기사인데 기사에 나올 정도로 어떤 사회적인 어떤 이슈가 된 거죠. 그래서 이런 보험이 생길 정도로 이 사회가 변했다라는 거고요. 예전에는 또 임원이 부정행위를 하고 또 위법한 행위를 하고 그다음에 정말 부당한 거, 예, 직원들에게 부당한 행위를 한다고 했을 때 과연 얼마나 소송 그다음에 부당하다라고 외칠 수 있었나, 그런 시대가 된 게 불과 몇 년 안 됐잖아요. 그래서 정말 괜찮게 생긴 보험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도 교육을 받으면서 아, 정말 필요하다라고 느꼈고요. 그래서 보험이 아직까지는 일반화되지 않았는데 이제 양진호도 그렇고 대표들 많이 어떻게 보면 뉴스에 많이 나오는 게 임원들이잖아요. 그래서 대비해서 들어놓으면 자기도 모르게 어떤 일을 위해서 또 사람이 실수할 수 있잖아요. 임원이라고 해가지고 의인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늘 실수하는 게 사람이니까 특히 임원이 아닌 사원들에게 책임이 좀 덜하잖아요. 근데 임원들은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책임을 져야 되는 경우가 정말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임원분들께서는 제 이 영상을 보게 되시면 저에게 상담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어느 정도 아까 그 기사를 통해서 웬만한 거는 거의 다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좀 어렵게 보이는데요. 예, 임원의 경영 전념 보호 장치가 필요해서 생긴 보험이죠. 이 보험이 생긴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임원의 부당행위 억제, 신속 과감한 의사결정, 저해 요인 제거. 보험이 있다 보면 좀 더 이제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다라는 뜻으로 보이고요. 네, 여기저기에서 이제 그 손해배상 청구를 받을 수 있겠죠. 주주로부터도 받을 수 있고요. 기업 합병 시에 기업 인수 부실 공실 이런 거 잘못해가지고, 그다음에 종업원 부당해고 다 당했다, 고용계약 불이행했다, 이 사람 차별대우했다, 성희롱했다, 등등 이런 거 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중간에 이제 임원이 보험으로 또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고객이 상품 크레임 걸 수 있죠. 서비스 질을 가지고.
그리고 뭐 경쟁사에서 또 이런저런 이유, 불공정 거래 행위했다, 내부자 거래가 있었다, 독점이다 등등, 뭐 코에 걸면 코걸이, <laughs> 귀 걸면 귀걸이, 심지어 그렇게도 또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또 애매한 부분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저런 것들을 다 대비해서 준비하면 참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딱 요약 설명드리자면 임원배상 책임보험은 임원이 회사의 업무 수행과 관련해 부주의로 주주 및 제3자에게 입힌 손해를 보상하는 보험입니다. 이 보험을 통해 가지고 임원을 보호하고 임원이 안심하고 경영에 전념해서 뭐 잘린다, 어떤 해고 막 이런 것들을 좀 더 줄일 수 있겠죠. 그래서 안정적으로 좀 일을 할 수 있겠고요. 또 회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죠. 그러니까 임원이 흔들리면 또 회사가 흔들릴 수 있잖아요. 네. 그리고 손석희 사장 같은 경우도 지금 신경 쓰는 부분이 바로 또 그런 부분이에요. JTBC하고 너무 연관이 돼 있다라고 누가 봐도 이렇게 알 수 있을 정도로 직결되잖아요. 회사와. 그래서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이런 것들. 소송 시 확정된 손해배상금. 손해배상금이 가장 기본일 거고 합의 비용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법적 대응할 때 이 비용이 참 많이 든다 그래요. 사실은 이번에 이거 아시죠? 손석희 사장 같은 경우도 한 로펌을 다 통째로 이렇게 샀다 그러죠. 그래서 한 로펌, 열 몇 명 있는 변호사들을 다 사가지고 이제 소송을 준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돈이 있다면 변호사를 써서라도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그래서 법적 대응에 대한 재비용이 사실은 손해배상금만큼 나오지 않을까. 합의 비용보다 더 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여기 이제 특이사항은 형사소송에 따라서 결국에는 위법인 경우에 이제 과태료나 벌금이 나오기 때문에 형사소송에 따른 벌금이나 과태료는 보상하지 않는 거죠. 네, 민사소송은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형사소송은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 그리고 좀 더 이거 좀 이렇게 제가 블로그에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이제 이 블로그 보시면서 임원배상 책임보험에 대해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상하는 손해가, 이게 중요한 건 이제 보상하는 손해가 있고 또 특징들, 그리고 보상하지 않는 손해. 이걸 보시면 나머지는 이제 보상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얘기하고 마칠게요. 자, 보상하지 않는 손해 보겠습니다. 사기, 고의적 법률 위반 및 개인적 이익 또는 편의를 위법으로 취득한 경우 보상하지 않고, 법적으로 권리가 없는 개인적 이익 또는 편의, 그 다음에 임원이 회사의 내부 정보를 위법하게 이용하여 이득을 취함에 따라 발생한 손해배상 책임, 임원에게 보수 또는 상여 등이 위법으로 지불됨으로써 발생한 손해배상 청구, 뇌물 및 불법 증여에 기인한 손해배상 청구, 초년도 보험 개시일 이전에 행해진 행위에 기인된 일련의 손해배상 청구. 제 말이 좀 빨라졌죠? 자, 반디캠이 10분까지만 돼가지고요. 자, 보험 개시일 이전에 피보험자에 대해 이루어지고 있는 손해배상 청구.